저는 20년 가까이 현장에서 환자분들을 직접 만나온 간호사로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 나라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들을 보면 혈장 비타민C 수치가 낮은 사람일수록 심근경색, 심부전, 뇌졸중 같은 심혈관 사건 발생률이 높다는 결과가 반복해서 보고되었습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비타민C가 가장 낮은 그룹이 가장 높은 그룹보다 심혈관 사망률이 거의 2배 가까웠다는 것도 있었죠. 이건 단순히 비타민C가 부족하면 감기 잘 걸린다 수준이 아니라 우리 혈관의 생존력과 연결된 문제라는 뜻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에서 이런 위험 신호가 더 빨리 더 강하게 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산화 스트레스가 급격하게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산화 스트레스란 쉽게 말해서 몸속 혈관과 세포가 녹슬기 시작하는 과정입니다. 이 녹이 쌓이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압은 오르고 혈전이 생기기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결국 심장과 뇌 쪽으로 가는 혈류가 약해지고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막히는 질환이 발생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제가 20년 동안 환자를 보면서 느낀 건 이 산화 스트레스를 얼마나 막아주는지가 시니어 건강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비타민C는 바로 이런 산화 스트레스를 막아주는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입니다. 시니어에게 중요한 이유를 딱 네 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혈관벽을 보호합니다. 혈관벽은 콜라겐으로 이루어져 있고 비타민C 없이는 이 콜라겐이 제대로 생성되지 않습니다. 부족하면 혈관벽이 약해지고 미세한 균열이 생깁니다. 두 번째, 혈전과 산화 손상을 줄입니다. 비타민C는 산화된 LDL을 줄이고 혈전 생성 환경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즉 혈관이 막히는 상황을 예방하는 데 관여합니다. 세 번째, 면역 기능 유지입니다. 시니어가 폐렴과 감기에 취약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면역세포의 활성 감소인데 비타민C가 이 기능을 도와줍니다. 네 번째, 회복력입니다. 상처가 잘 안 낫고 멍이 오래가는 이유 역시 콜라겐 합성 부족 때문입니다. 비타민C는 회복력의 기본입니다. 이 네 가지는 의료 현장에서 실제로 환자분을 보며 저뿐 아니라 대부분의 의료진이 느끼는 비타민C의 핵심 작용입니다. 그럼 지금 시점에서 내 몸에 비타민C가 부족한지 확인해 볼 수 있는 신호들이 있습니다. 쉽게 피곤해지고 피로가 오래간다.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는다. 잇몸에서 피가 잘 난다. 멍이 쉽게 들고 잘 안 빠진다. 피부 탄력이 급격히 떨어졌다. 이 중 두 가지 이상이 해당된다면 비타민C 부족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시니어 비타민C 섭취량은 하루 500mg에서 1000mg 사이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약과는 함께 먹어도 괜찮지만 항응고제 와파린 드시는 분은 반드시 의사 상담 후 복용해야 합니다.
비타민C는 시니어의 혈관 수명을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보호막이다. 혈장 비타민C가 낮을수록 심혈관 사망률과 뇌졸중 위험이 높아졌다는 연구들이 반복되어 나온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의 혈관 건강은 작은 습관 하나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두 번째 청춘, 저와 함께 꼭 지켜가시길 바랍니다.